안녕하세요. 평범한 게이머 무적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데이타크입니다. 패미컴용 주변기기 데이타크는 데이터와 테크의 혼합어로 추정되며 90년대 유행하던 바코드 카드를 긁어서 캐릭터를 꺼내는 바코드 배틀러의 영향을 받은 반다이제 바코드 배틀러입니다. 데이타크의 사용법은 간단한데 미니 카트리지를 데이타크라는 바코드 리더기에 끼운 후 패미컴 카트리지 슬롯에 장착하며 플레이 가능합니다. 게임을 구동하면 여타 바코드 게임기들처럼 바코드 카드를 긁으면 전용 캐릭터나 아이템이 등장하고 규격에 맞는 바코드를 전용 카드에 붙여서 긁으면 기본 동봉카드에 없던 캐릭터가 나오는 시스템이라 어릴 적 좋은 캐릭터를 뽑으려고 바코드를 엄청 오려다 붙인 적이 있네요. 또한 데이타크는 드래곤볼 Z 격투 천하제일 무도의 동봉 패키지로만 출시됐고 지금은 3만원이면 구할 정도로 구입 난이도가 낮습니다. 단 미니 카트리지와 전용 카드가 수록된 개별 게임들은 수량이 적게 출시돼 당시나 지금이나 고가인 타이틀이 많네요. 특히 제가 최근 구입한 유유백서 폭투 암흑 무술회는 상태에 따라 100만원에서 200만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타크 미니 카트리지 중 카드 없이 즐기는 게임도 출시됐으니 참고 바랍니다. 데이타크 내에서는 제 블로그에서도 많이 소개된 바 있으니 검색해서 자세한 사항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